샬롬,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믿음의 친구들, 어, 어제 하루도 건강히 보내셨는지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복된 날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도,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통하여 하나님의 또 그 은혜를 맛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자신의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여호와를 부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여호와께 영광 돌린 욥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은 너무나 고난의 삶임을 봅니다. 하지만 고난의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감사하고 또 믿고 의지하며 살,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모든 생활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